시간은 쏜살같이 흘러가고 어느덧 삼십 대 중반, 셋 중에 제일 늙은 김경원 형님.
예.
당신에게 추억이 있습니까?
많죠.
무슨 추억이 있습니까?
제 추억은 여러분입니다.
우리 타임머신을 타고 한 십 년 전으로 돌아가 보자.
와, 비트코인 사는 상상했어요.
<laughs> 아, 저희가 오늘 추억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저희가 대학교 때 좀 즐겨 찾던 식당, 그 식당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에.
원래 늙으면 추억팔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야, 이 거리 자체도 추억이다.
여기 국민대 유명한 지하세계예요. 예? 지하세계가 뭐냐? 국민대 대학가라고 보시면 돼요. 대학로.
어, 저기, 저, 저, 저 맞짱치킨. 저희 여기도 저희가 자주 왔어요.
어, 치킨 튀기는 냄새. 여기 맛있지. 여기 치킨 맛있지.
여기 치킨집인데 그것도 많이 먹었어. 그 무슨 뭐지?
아, 수구레탕?
뭐지 그거? 어, 수구레탕.
<laughs> 수구레탕 맛있지.
어, 수구레탕.
맞짱치킨.
그거 먹으려면 수구레야 돼.
<laughs> 아, 근데 못 보던 식당들도 좀 있는 것 같다.
어, 꽤 있어.
와, 저 파리바게트는 여전하다.
어, 그러네.
파리바게트 역시 대기업.
아, 저런 거 생겼네.
어, 포토에이스?
사진, 사진 찍는 거.
저런 거 절대 없었어.
라떼는 없었는데 저 옆에 동방신찜은 있었지.
어, 포토에이스. 아, 동방신찜은 또 많이 먹었지.
저 뭐, 저 뭐였지?
갈비찜?
매운 갈비찜.
철이네, 철이네?
저 시유. 야, 여기 그거 아니야. 우리 편의점 꿀조합 맨날 셋이서 핸드폰으로 마이크 이렇게 들고 셋이서 안녕하십니까, 삼대입니다. 쌤 편의점 꿀조합 플레이 뭐 이런 거 하던데 아니야.
맞네.
그래서 오늘 가볼 곳은 저기예요, 저기.
와, 너네 추억이 가장 비슷한 곳?
아, 여기 철물 건재하지.
그 옆으로 살짝만 가봐. 여기.
여기?
페인트 먹방이야?
아, 여기 어, 풍년포차?
아, 아,
풍포!
어, 풍포가 그 순댓국밥집이었어.
아, 맞아. 나 이천십일 년에 많이 갔던 순댓국집이었어.
어, 순댓국밥. 맞아, 맞아.
와, 이것도 그 풍포도 새로 생긴 거네. 입학했을 때는 원래 없던 거네.
어, 원래 없었어. 원래 풍포 저기 있었어.
자, 풍포 사장님이 당신 알아보세요?
아, 모를 것 같은데?
아, 못 알아볼 것 같은데?
월,
근데 진짜 많이 왔는데, 우리 풍년포차?
원래 이 풍년포차가 여기가 아니고 저기 포토이즘 있지?
어.
저기 있었어, 원래.
맞아. 옮기셨네.
그러니까, 들어보자.
메뉴.
저는, 나는 솔직히 별로 여기 추억이 별로 없는, 없는데.
저희는 여기서 원래 닭볶음탕이랑 계란말이 이런 거 많이 먹었어요.
맞지, 맞지. 닭볶음탕이 메인이야, 여기. 주방에 아직도 계신다.
저희 대학생 때 풍년포차 저기 있을 때 많이 왔었거든요.
이야. 근데 저는 여기에 대한 추억이 별로 없거든요?
형은 거의 안 와봤고, 나
두 분은, 두 분 좀 있으시잖아요. 어때요? 이 음식 보니까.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요. 어땠는지. <laughs> 너무 오래전이라.
이거 왜 온 거야, 이러면.
먹으면 나지 않을까요?
음, 자그마치 십 년 이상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먹으면? 그렇죠.
네. 국물이 되게 흥건하네.
여기 원래 좀 흥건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아, 특성이.
약간 졸이면서 먹는 건데 처음에 국물 좀 이렇게 떠먹다가 점점 이제 졸이면서 먹는 거야.
음. 어, 나 국물 떠먹는 거 좋아. 약간 닭 한 마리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요런 스타일의 닭볶음탕이 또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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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좀 더 끓여야 되긴 하는데.
맞아? 야, 그거 맞아?
맞아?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laughs> 계란말이.
이건 기억하시나요?
아, 기억하지?
치즈 계란말이.
이 약간 투박한 계란말이에 케, 케첩 싸라락.
음.
치즈가 있어 그럼.
오, 있네.
그렇지 그렇지. 아, 기억나네. <laughs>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아, 얘 기억 못하네.
<laughs> 야.
난 주로 닭볶음탕 위주로 먹었어.
<laughs> 웃기지 마.
<laughs>
이거 같이 잘 먹었어.
아, 이거 추억팔이 좀 할라 했는데 왜 이렇게 안 팔리냐?
제육도 나왔습니다. 제육.
이야.
나 제육은 안 먹어봤어 사실.
나도.
나 항상 이거였어.
음.
난 이- 나도 이- 이렇게.
나는 여기서 솔직히 안 먹어봤어.
와, 아싸의 삶이 여기 아싸의 삶.
형은 사실 여기 지하세계 식당에 추억이 별로 없지?
그거 난 거의 없어.
면부터 꺼내 가시죠.
면부터?
네.
원래 면이 있었나?
아니, 그런 추억도 아예 기억 못하면서 뭘 오자 그러세요.
아니 근데 그 우리 풍포 초창기 때 와서
음.
어.
많이 변했을 수도 있어.
하긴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합니다.
그니까.
먹어보자. 먹어보면 또 기억날지도.
오케이.
어. 음.
음,
맛있다.
음.
기억났다.
없었지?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
음, 맛있다. 진짜 무슨 그 지성 라면 같아.
음.
맛있는데?
면에 양념이 제대로 뱄는데.
음.
원래 우리 때는 여기 현준의 닭도리탕이 있었어요.
현준의 포차.
현준의 포차라고.
그건 나도 알아.
거기도 맛있게 먹다가 여기가 새로 생긴 거야.
음.
그러니까 갈아탔지?
어. 그래서 새로운 것도 한번 가보자 해서 오고 맛있어서 여기로 이제 계속 왔었지.
음.
아, 그럼 너네가 더 선배네, 이쪽 동네.
완전 선배지.
저는요 이 동네 골목대장이었어요, 대학교 때.
음.
골목대장 하다가 삼대장으로 갈아탄 거예요.
음.
계란말이 먹어봐.
나도 계란말이 하나만.
음.
와, 이건 진짜 기억난다.
하나 줘. 야.
이건 진짜 나.
이건 딱 이 맛이야 그냥.
음.
형, 계란말이 맛인데요?
네, 그거예요.
그래, 그래서 기억나는 거야.
<laughs> 아, 그거예요? 난 여기서 안 먹어봤는데 나도 기억날 것 같아.
<laughs>
계란말이 맛.
음.
제육볶음. 음.
어때요?
기사식당에서 나올 법한 약간.
음. 달짝지근하면서.
음, 뭐 약간 고추 참치 같은 느낌도 살짝 나면서.
음.
음.
음식이 기본적으로 맛있다 하시네.
음.
야, 밖에 지금 대학생들 파티하다 파티.
대학생들 박수 소리 난다.
아이고, 저 피덩이들.
엄밀히 따지면 저희 후배들이죠?
후배들이죠.
딴 데서 오진 않았겠죠?
딱 대굴박이 딱 국민대야.
아, 맛은 똑같다.
음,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감자는 조금 더 해야
음.
무슨 느낌인지 알았어?
어.
하하. 음.
살짝 칼칼하면서 좀 그런 느낌이네.
음.
그리고 약간 떡볶이도 국물 떡볶이가 있고 일반 떡볶이가 있듯이 여기도 그러니까 국물 닭도리탕 느낌.
응. 음, 국물 닭도리탕이야 이건. 그래서 그건 살짝 묵직함은 덜하네.
음. 여기는 옛날에도 대학생 애들도 많았지만 어르신들도 많았는데 여전하네.
음. 저는 사실 대학 시절에 이런 뭐 근처에 맛집이나 뭐 이런 추억이 아예 없어요.
그때 그리고 먹는 것도 별로 안 좋아했지.
어, 나 되게 소식가였잖아.
음.
그러니까.
음. 이게 원래 감자가 아니라 무였나?
감자였지.
무도 있는데 무? 이게 뭐야 무?
감자 같은데?
어? 형 감자였어?
난 감자였던 것 같은데?
좀 바뀌었네.
무야, 무.
무 아니었는데?
무야 무야 먹어봐 무를.
무야? 무야? 무야호?
무야호.
독하네.
음.
그렇네.
바뀌었지?
무가 달달하네. 진짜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많이 바뀌었네.
<laughs> 많이 바뀌었어. 난 사실 여기 쿵푸도 자주 왔던 게 그 사장님 때문에 좀 난 좀 자주 왔었어.
참 친절하셔?
친절하게 하시는데 막 혼자서 하시잖아.
음.
근데 너무 마음이 동하는 거야.
아.
맛도 있지만
그럼 사장님이 이제 모르시는 것 같던데?
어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대학생들 얼마나 그 순수합니까?
음.
대학생 때까지만 해도 때묻지 않았어요.
대학생 때?
예. 네. 대학생 때 묻으셨어요? 지금이랑 비교해봐.
형은 오히려 좀 더 때가 좀 벗겨진 느낌인데?
대학교 때보다?
어. 대학교 때는 솔직히 좀 오히려 더 부드러워졌어 형이.
철도 없었고. 저, 형 맨날 나이트라이프 즐겼잖아. 대학교 때. 뭐 때가 안 묻어.
그런 거 말고
어떤 때를 말하는 거야?
정신 상태 말이야. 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 나의 태도, 나의 시각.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음.
그때 좀 순수했지.
그래.
지금 많이 현실주의자가 됐는데 그때는 약간 이상주의자였어.
그런 느낌을 말하는 거야.
음, 맞아. 근데 그게 어른이 된다는 거 아닐까? 현실을 똑바로 직시할 수 있다는 거지.
좀 잔인하네요.
나이 먹고 아직도 낙천적으로 살면 좀 흉보지 않나? 사람들이?
낙천적으로 사는 거 좋은데?
전 낙천적인 것과 긍정적인 것은 구분해야 된다고 봅니다. 도윤님. 낙천적인 건
알겠습니다.
대학교 때까지도 그게 허락이 돼요. 사회생활 하면서 현실 살면서 그러면서 조금씩 이제 깎여 나가는 거지.
무슨 사회생활을 했어?
아, 알바?
우리 학교 다니면서 어?
응.
삼대장 했잖아.
아 그러니까 삼대장이잖아.
편의점 알바도 해보고 주유소 알바도 해보고.
어 그건 좀 했네.
오히려 내가 많이 안 해봤어. 니 해봤냐?
난 해봤지.
대학교도 해봤어?
나는 그거 했지. 과사.
근로장학생.
그래.
나도 근로장학생 신청하고 싶었는데 나 꺼지래.
성적이 안 돼서?
어.
아, 성적순으로 먹었어?
아니 난 아무튼 조건이 안 됐어 나는. 하여튼 병신이라.
아, 그 하긴 근로 <laughs> 하긴 근로장학생이니까 장학생이면 뭔가 요건이 있겠지.
어. 학교에서 일하면서 공부하고 나 이런 낭만 있잖아.
낭만, 낭만 있지.
음.
끄지래요 그냥.
서류 전형에서 탈락했나 보네.
서로 학번한테 끄지세요 이래.
아, 끄지세요라고는 안 했잖아.
아, 그냥 뭐 그런 전 느낌을 받았다는 거죠.
조교님이 갑자기 끄지세요 이랬다고?
조교님 착했어.
아, 저 그런 느낌 받았어요.
자격지심도 있었네요, 약간. <laughs> 어? 파전 나왔다.
이런 느낌이었어. 오, 파전.
이거 위에다 부어버려.
이야, 파전 맛있겠는데?
파전 처음이다.
아, 뭔가 국물이 있어도 좋다.
딱 어떤 느낌이냐면 좀 신전 떡볶이 있지? 약간 묽은 신전
떡볶이?
어.
떡볶이 그런 국물 느낌이야. 국물이 있으니까 진짜 밥 뚝딱이다, 그치?
음. 나는 이 동네에 대한 추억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당신 여기서 그냥 계속 살았죠, 대학 생활 동안.
칠 년, 팔 년을 살았습니다.
와.
그리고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외로움을 느꼈던 동네가 이곳입니다.
음.
야, 자 그런 거 잘 안 느끼잖아.
외능리의 시초라고?
나 외로움 느껴 리즈 형. 나 혼자서도 잘 지내거든, 원래. 언제 외로움을 느꼈냐면 학교를 막 다녔잖아, 우리가. 그때 막 여기 다 모여 살았잖아, 애들이. 자취 다 하고. 근데 애들이 다 졸업해. 근데 나는 삼대장을 여기서 하느라 나 혼자 남아있었잖아, 이 동네에. 근데 애들은 다 떠나가, 한 명씩.
음.
나만이 혼자 이 동네에 남은 거야. 뭔가 축제가 끝나고 난 뒤 같은 느낌 있지. 혼자 그 홀로 무대에 남은. 그때가 엄청 약간 좀 쓸쓸하고 외로움을 많이 느꼈어.
와.
이 동네에 혼자 버려진 기분.
너도 사람이네.
어쩔 수 없는 사람이네.
아, 나도 뜨거운 심장이 뛰는 사람이야. 나도 찌르면 피 나와.
야.
뜨겁다.
간장 찍어가지고. 아이고. 짱. 야. 야.
어.
음. 음.
맞아?
맛있어?
맛있어.
뭔가 부족하다 했어. 내가 왜 여기서 지금 옛 추억을 못 느끼는지.
그래?
장수로 한 병만.
근데 원래 막걸리 마셨나?
난 진짜 주종 안 가렸지 잘.
주종 부종 안 가린다고?
네. 아니 파전 보니까 좀 막걸리 같은 게 있어.
아.
막걸리 한 잔 먹을게요.
예.
음.
야.
아, 기억난다.
여기 근데 주로 누구랑 많이 왔나요, 재영 씨는?
박.
아, 이랑 많이 왔, 많이 왔어?
네.
음.
김도윤은?
얘는 목질 할 때만 왔지?
음, 학생회 지, 지, 저거 꼬붕들이랑 주렁주렁 달고 다니잖아.
네. 뒤에 뭐 이열 종대로 데리고 다녔어야 돼. 학생회 애들. 야, 좋았냐? 완장질, 완장질 할 때?
나 좋았냐고. 너 학생회 행정에서 여기 왔지.
어, 학생, 학생회도 못하고 막 근로자 학생도 잘려가지고 억하심정 있네.
그러니까.
난 다 보고 있어. 나 자른 놈도 어떻게 하고 있나. 비리 생기면 난 바로 제보해.
학교 생활 좀 하지 그랬어, 그러니까.
지금 돌아간다면 조금은 더 했을 것 같아.
음.
너무 허세가 있었어.
그렇다고 뭐 대단한 게 있는 것도 아니었어.
내가?
어.
그저 그냥 관심 바뀌었어?
아주, 아주 기피 대상이었어, 살짝.
형? 응.
사, 기피 대상이었다고?
어. 진짜로 나 진지하게 생각했다니까. 야, 저 사람은 같이 어울리면 조금 물들 수도 있겠다, 이상한 쪽으로. 근데 형은 그 뭐랄까?
마음은 약한데 강해 보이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형의 어떤 그 진짜 모습을 보고 아, 저, 저런, 저 사람이 속은 여린 사람이구나를 나는 깨달았지.
진짜 무서워. 언제 봤는데?
언제 봤는데 뭘?
그냥 이제 조금 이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아, 그냥 겁,
아, 보였어?
언제?
그냥 겁, 겁 많은 개가 으르렁 된 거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나쁜 사람은 아니라는 걸 느꼈지.
아이고, 너는 그, 네 입으로 말해봐.
나?
이상한 사람?
어.
기피 대상?
아, 기피 대상?
응.
야, 솔직히 말해라.
아, 솔직히 말해.
기피 대상까지는 아니고
오.
일 학년 때.
뭐라고 할까. 그냥 이상했어 나는.
<laughs> 나 기숙사에서 김도윤이랑 살 때 일 학년 때 형이 우리 방 와서 막 자고 가고 그랬잖아.
응. 어, 너 불편했어?
진, 진짜 불편했어. 왜냐면 내 기피 대상이 내 방에 들어와 있잖아 지금.
심지어, 심지어 네 침대였어.
심지어 네 침대였어.
그리고 내 노트북으로 피파하고 영화 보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그리고 네 침대였어.
그러니까 내가 또 이제 또 마음이 여리니까 뭐라 하지도 못하고.
왜 뭐라 못했어? 뭐라 했으면 되잖아. 아, 형, 너, 아니, 얘 성격이.
얘도 마음이 여려.
아니, 일 학년 때는 안 그랬어. 일 학년 때는 나도 착했어.
그래?
되게 순수하고.
얘도 엄청 어렸어. 막, 막 말 잘 못하고.
응. 음.
어, 너가?
음.
응.
왜 그랬어?
막 미안해도 막 말 못하고 부끄러워하고 막 그랬어.
맞아.
아니, 형, 아주 솔직히 좀 살짝 불편해가지고 이 정도 말할 수 있잖아. 그런 걸 많이 못했어?
아, 그것도 말 못했어.
아, 얘, 너 완전 저거였네.
어떻게 집에 가라고 해.
그치, 근데 형이 갈 곳이 없잖아.
남양주 사는 사람인데. 어, 근데 파는 맛있다.
음, 음. 추억 찾아오길 잘했네.
음.
추억은 사실 잘 못 느꼈지만 먹으면서.
음.
저는 이 지하세계 추억이 뭐냐면 대학 시절도 있지만 저희 셋이서 유튜브를 시작한 진짜 초창기에 처음에 논리가 김돌돌이라는 콘텐츠를 했어요.
음. 삼대장 전에.
제가 김돌돌이었습니다.
맞아.
제가 약간 좀 약간 논리적으로 그 지효 좀 말하는 약간 좀 티비알 시야 그런 느낌이었어.
맞아, 맞아, 맞아.
뭐 한 몇 년을 앞서간 거야.
맞아.
팩트로 두드려 패는 그런 거였거든.
맞아.
그게 망해가지고 그 큐피톤 캠퍼스라는 콘텐츠를 또 했어요.
음.
큐온캠.
대학가를 돌아다니면서 약간 커플 매칭해주는 시스템.
제가 큐피트였습니다.
형이 연기자였어, 그때는.
<laughs> 아이씨, 그딴 걸 다 내가 왜 한 거야?
전, 전속 연기자였다니까요, 형이.
전속 배우였다고? 그때 국민대편에서 여기를 진짜 많이 돌았어.
커플 찾아주려고.
맞아.
어, 나 그, 그때의 기억밖에 안 나, 나 지하세계.
밤까지 돌아다녔죠, 밤까지.
응. 너무 고생을 해서 여기서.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고, 말 걸었다가 막 무시당하고.
음.
그 인터뷰 형식이어가지고, 맞지?
음.
맞아. 날개 달고.
왜 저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음. 그때 그렇게 무시당하던 큐피트가 백만 구독자의 채널, 어.
나 삼대장, 삼대장 김경원이야. 너 그때 내 인터뷰 무시했지? 어?
<laughs>
나, 나, 너, 너, 너 사인 안 해줘?
오늘 불금인데 막 바글바글하진 않네요.
대학가는 오히려 금요일에 사람이 없습니다.
오, 새로운 인사이트인데?
대학가 나름이야 근데.
아, 물론 이제 홍대 이런 대학가는 대학가가 아니죠 사실. 건대도 대학가는 아니고 그냥 중심가고 완전 대학 앞에 고립된 데 있지.
저는 그냥 hot place고,
음.
그런 데는 오히려 금요일에 애들이 공강이 많기 때문에 사람이 오히려 없어요.
음, 아나모거리 이런데.
거기도 별로 없어 금요일에.
음,
놀아도 딴 데 가서 논다?
그렇지.
평일날은 오히려 뭐 월요일, 화요일 이럴 때
음. 금요일보다 월요일이 사람 더 많아.
대학생활하면 난 아직도 그 두근두근 설레이는 그런, 난 분명 대학을 졸업했지만 그 캠퍼스 생활에 대한 그런 낭만이 있어.
음. 그렇지. 있지.
음, 나이 들어서도.
아니 또 못 즐겨봐서 더 그럴 수도 있어.
어.
더 아쉬움이 남고.
어, 난 없어.
너는 없어?
나도, 나도 여한, 여한 없이 그냥 대학생활 했던 것 같은데?
나도 좀 껴주지 그랬어, 그러면.
기피 대상이었어.
형이 안 왔잖아 그리고.
야, 내가 형이랑 같이 벌어먹고 살 줄 상상, 상상도 못했는데, 그때는 진짜.
또 이 사람 기피대상이랑?
어떻게 기피 대상이랑 같이 돈을 벌고 있냐, 진짜.
인생 모르는 거야.
와, 여러분 진짜 인생 모릅니다. 지금 옆에, 지금 여러분, 여러분 옆에 기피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때 생각하면 말도 안 되지.
그래서 사람들한테 잘해야 돼.
그러니까.
넌 그때 나한테 잘해줬었는데.
그렇지, 난 잘해줬지.
<laughs>
아, 그리고 형이 약간 풍, 풍운아 감성이 있었잖아, 그때.
아, 그렇지, 그때.
근데 나도 살짝 완전 샌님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풍운아끼리 말이 통한 거지, 좀 살짝.
음. 그것도 있어.
도윤이 같은 경우는 약간 모범생이 약간 샌님 기질이 있었잖아. 말이 잘 안 통하지.
도윤이 나 처음에 그건 줄 알았다니까. 협잡꾼. 여기저기 정치하고 다니고 그런 애인 줄 알았.
야, 형이 나를 그때 이상하게 생각했네.
<laughs> 나, 아니, 나는
근데 그 협잡꾼이 형 이거 내가 같이 하자고 말해준 거야.
<laughs>
도윤이는 인상은 좋았어.
응.
얼굴도 잘생겼고 키도 크고.
응.
근데 뭔지 모르고 살짝 좀 뒤가 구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 어도, <laughs> 너 약간 열등감에서 나오는 건가?
아니면 앞에서 너무 착하니까, 아, 저 새끼는 분명 뒤에서, 어, 그,
어, 아, 그런, 어. 그 반사적인 그, 그런 효과가 좀 심했어. 얘는 막 잘하고 웃으면서 다니고 여기저기 다 인사하고 다니고 막 이러니까, 어.
이게 뭔가 빛이 밝을수록 그 명암이 대비가 되잖아.
나는 그 어둠이 보였어, 약간.
음.
음, 협잡꾼이라는 소리는 형한테 처음 들어봤어. 내 인생.
<laughs>
협잡꾼?
<laughs>
서로 좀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었네, 서로를. 음. 난 어땠어? 내 이미지는?
좋았어.
내 이미지는 좋았어?
유일하게 나를 받아준 사람이었어.
도윤, 넌 어땠냐, 내 이미지? 둘 같이 살았잖아, 일 년을. 근데 약간 쫀심 같은 것도 많이 부렸잖아.
쟤는 그런 애다라고 생각했지.
쫀심이 센 애구나. 이래.
음,
난
그냥 쫀심 그냥 건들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음, 받아줘야겠다.
그때 나도 좀 철이 없었어요. 그런 것도 있어. 사과도 잘 안 했어.
와, 진짜 못됐다, 씨.
뭐랄까. 옛날에 내가 우리 방에서 저 공포 영화 찍다가 얘 이불을 더럽힌 적이 있어.
<laughs> 음.
인공 피로.
음.
내가 근데 없었어.
와, 너무 심하다. 음.
그때 없었어 내가.
어, 얘는 지, 어디 집에 가 있고 평택인가 가 있고.
방학 땐가 그랬어.
갔다 왔는데 날벼락이 쏟아졌던 거야?
음, 근데 이제 그거 잘못한 거지 내가 당연히.
그렇지.
당연하죠. 바로 연락을 해야죠.
연락도 안 했어. 얘가 와서 발견했어.
연락도 안 했어. 근데 와서 발견, 뭐야 왜 이렇게 피가 묻어있지?
방학 때고.
이랬어.
나 그거 별것도 아니라고 생각했어 사실.
아, 내가 하다 좀 흘렸다?
아, 빨, 빨래 하면 되지 않나?
이랬어?
약간 이 생각했지.
지가 한 것도, 지가 하는 것도 아니야, 빨래를.
근데 그때 그냥 아 이거 미안하다, 야, 야, 빨래비 줄게 이랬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미안하단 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 그랬어? 아, 내가 뭔가 숙으로 숙이는 것 같다는 느낌?
그런 거 있지, 그런 거.
지는 것 같은 느낌?
어, 어, 약간 그런 거 있었지.
야, 너도 진짜 유치했다.
풍문화 기질이 너무 셌네.
너 나랑 잘 맞았겠다. 근데 계속 놀았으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화를 하, 한 거야 형이랑.
대화가 그건 어느 정도 된 거네.
나도 그게 재영이가 진짜 사과를 못한다라고 느낀 게
응. 응.
음.
맨날 우리 그 디렉터스 공모전 했을 때
아, 도, 뒤돌려차기 사건?
생방송이 있었어. 티비 프로그램인데 우리가 생방송 나가야 돼.
온게임네?
어, 온게임넷.
생방송 한 시간 전.
응.
한 시간 전인데 장난치다가 밖에서 얘가 뒤돌려차기를 했는데 내가 여기 쓸린 거야.
아, 또 풍운아는 또 돌려차기 한번 해줘야 되잖아.
어. 응.
쓸려서 근데 여기가 부풀어 올랐어. 근데 이제 가야 되잖아.
응. 생방을?
내가 그래서 이거 해주신 분한테 이거 좀 가려달라고 했는데 못 가린대. 이거는 부풀어 오른 거라.
<laughs> 얼마, 얼마나 세게 찬 거야, 씨.
그래서 내가, 내가 너무 난감했던 거야. 내가 너무 난감했잖아.
아니 근데 형 일 일 일 돌, 돌려차기 안 했어? 풍운아 시절에? 다 하잖아.
근데 너무 난감하잖아. 근데 얘는 뒤에서 그냥 그냥 있는 거야.
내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뭐였냐면 더 내가 더 못됐던 걸 내가 말해줄게. 처음에 사과는 했어. 약간 건성건성으로.
아, 아 건성건성했어.
어.
아, 쏘리 쏘리 이랬지?
아 괜찮냐? 야, 어, 야 미안, 야, 뭐 이랬어. 근데 이제 너가 이제 그때 상심이 컸어. 엄청 컸나 봐.
음.
어, 아, 왜냐면 가야 돼.
근데 거기 대기실에서 계속 이제 그걸 한 거야. 이제 좀 풀주고 있고.
약간 좀 풀 죽어 있고, 좀.
아 얘도 짜증이 났지.
음.
짜증이 나가지고 아, 애들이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 이랬어.
음.
근데 나 이제
와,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거야? 거기서 그런 감정이 들었다고?
아니 저 정도인가 싶은 거야. 내가 사과하지 않았어 이러면서 내가 얘 오히려 짜증을 냈어 얘한테. 그 상황에서.
아, 그랬나?
어.
반발심이.
야, 야 사과했잖아. 적당히 하자. 이랬어.
진짜 인간 쓰레기다.
그래서 내가 쓰레기였던 어떤 행동 중에 하나야 그게. 내가 기억하는. 계속 뭔가 궁시렁거린다고 생각했어 그때.
어, 내 기억보다 지금 더, 더 안 좋은데? <laughs>
어.
근데 그걸 기억하고 반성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저는.
어. 그것들이 모두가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추억들이에요.
음, 음. 그렇지. 그런 산전수전을 다 겪었기 때문에 우린 지금 싸우지 않는 거야, 그렇지?
맞습니다. 어우, 배부르다.
야, 근데 싹 먹었네.
아, 추억이 있는 이런 식당들이 많은데 여기 주변에.
맞아. 오늘 한 얘기 중에 우리 방송에서 말한 것도 꽤 많을걸? 저, 아, 저 아재들 저 얘기 또 하네 이럴 수도 있어.
많지. 원래 그러는 거야.
<laughs> 뒤돌려차기 얘기는 처음 하지 않았나?
뒤돌려차기 얘기는 나도 처음 듣는 거야.
어, 뒤돌려치기 근데 한 번 한 거 같은데?
어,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나 처음 듣는 거 같은데?
옛날에 한 번 한 거 같아.
근데 그때 내가 내 치부에 대해서는 입, 입, 입국 탓하고 있었어.
안 했어. 그러니까 내가 그냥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음. 오늘 약간 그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말해준 거야.
어,
<laughs>
개벌레다 진짜.
오늘은 좀, 야, 어떻게,
지금 사과 안 한 거 입국 타고 있어. 어.
그때 내가 너무 불쌍하네, 갑자기 생각하니까.
<laughs>
그때 나 야, 내, 내, 내 눈에 비춰진 넌 어땠냐면, 그때 다섯 명이었어. 내가 이제 잘못해서 난 이렇게 쭈뼛거리고 있고, 얘는 애들 불러다가, 아, 아, 저 새끼가 어디 차가지고 이렇게 됐어.
아, 그래.
이런 느낌이었어. 내가, 그러니까 그때 내 눈, 그때 내 눈에는, 그래서 내가 욱, 욱한 거야.
협작꾼이라니까. <laughs> 그런 비슷한 느낌이야.
아니.
<laughs> 정치한다니까.
역시 푸나끼리는 통하는 게 있네.
그래, 확실히.
근데 그때 막 가족들한테도 다 말하고 그랬었단 말이야.
음, 맞아.
나 나온다고.
생방송 다들 이제 부모님도 지켜보시고 하는데 이제 내 뒤돌려차기 때문에 얼굴 보고.
얼굴이 망가졌잖아 갑자기. <laughs> 근데 나도 약간 뭐 그, 그 정도까지 할 필요 없었는데 어렸으니까.
네, 그때 이제 생방송 나름 잘하고 탈락하고 거기서 그 눈물에 소주 한 잔 했던 것 같은데 끝나고.
응. 음.
음. 그래서 추억팔이 잘했습니다. 이제 제자리로 이제 십, 타임머신 다시 타고 이천이십오 년으로 돌아와서
아, 좋은 추억팔이었다. 다시 현실로 돌아오자. 오케이.
아.
가자.
열심히 일해봅시다.
그래.
네.
여러분도 화이팅 하세요.
네, 여러분, 여러분들도 추억 있는 장소가 있다면 간만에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음. 네, 한번 가보세요.
화이팅! 화이팅!